안녕하세요. 카보자 정혜지입니다. 오늘은 신차 살 때 차량 견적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견적서 열 번 받아봐도 이거 모르면 절대 잘 받은 견적이 아닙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내 차 살 때 꼭 알아야 되는 내용. 왜? 내 돈은 소중하니까. <laughs> 합리적으로 차량을 구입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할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첫 번째, 무조건 정확한 차종 설정입니다. 차량을 일시불로 사든 할부나 리스나 렌트로 사든 영업사원에게 휘둘리지 않고 내가 생각한 예산에서 벗어나지 않으려면 첫 번째에는 무조건 내가 원하는 정확한 차종을 설정하고 국산차라면 등급 옵션도 정하셔야겠죠. 자, 이 결정이 끝났다면 난 현금 완납을 할 거다. 초기 비용이 충분하다. 차량 구입으로 현금을 다 지불해도 여윳돈이 있고 또 불필요한 이자? 어, 난 좀 내고 싶지가 않아 하신다고 하면 현금이 차량을 구입할 때 할인이 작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일시불 현금 완납이 제일 좋습니다. 주위에서는 현금을 들고 있어도 뭐 투자를 하거나 주식을 하거나 비트코인 <laughs> 하거나 하셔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수익을 더 낸다 하시는 분들은 현금을 가지고 계셔도 리스나 할부 많이 쓰시기는 하시더라고요. 본인의 초기 비용이 전액 다 가능하다면 당연히 현금 완납이 차량을 구매하는 방법 중에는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일시불에는 현금뿐만이 아니라 신용카드도 가능한데요. 카드로 일시불 결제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제 지인 중에 현대카드 쓰시는 분이 엠포인트가 엄청 많더라고. 그래서 케이 세븐 살 때 이백만 원인가를 포인트로 결제하고 또 총 차량 대금에서 캐시백을 일 퍼센트인가 뭐 일 점 오 퍼센트인가 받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신용카드 일시불로 구입을 하시면 차량가의 일 점 오 퍼센트인 곳이 보통 평균인 것 같고 일 퍼센트 주는 곳도 있고 이 퍼센트 있는 곳도 있고 새로 카드 <laughs> 발급하면서 설계사 되게 잘 만나시는 분들은 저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받으시는 분도 보기는 했거든요. 자, 그럼 대략 이 퍼센트로 잡았을 때 나 사천만 원짜리 차를 샀다라고 하면은 팔십만 원 정도 현금으로 돌려받으실 수 있겠죠. 저는 현금으로 살 거라고 하면 카드 일시불로 포인트 사용하고 캐시백 받고 하는 게 음, 좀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저도 포인트 때문에 현금 대신 일부러 카드를 쓰기도 하거든요. 자, 그리고 할부. 내 초기 비용은 이렇다. 한 달에 얼마까지 낼 수 있다. 이걸 몇 년 동안 낼 수 있다. 이 세 가지가 정해져야 되는 게 기본인데요. 내가 지금 차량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초기 비용을 얼마를 낼 수 있는지, 한 달에 얼마를 납입할 수 있는지, 내 소득 대비 몇 프로를 낼 수 있는지 정해야 되겠죠. 뭐 평균적으로 우리나라는 본인의 월소득 곱하기 육 개월치 정도 되는 차량을 구매한다고 합니다. 급여 삼백이면 차량가 <laughs> 천팔백만 원짜리를 구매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본인 소득보다 몇 단계 위에 차를 탄다고 해요. 또 차를 바꾸는 주기도 굉장히 다른 나라보다는 빠르다고 합니다. 근데 뭐 소득 기준으로 차량 구입 가능 금액을 보면 월급 삼백은 <laughs> 사지 말고 걸어 다니라는 말이 있는데, 예를 들어서 내 급여가 삼백만 원이다. 나 차량 할부로 월 백만 원 언더까지 가능해. 초기 비용이 없어. 카푸어로 살겠다. <laughs> 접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삼천오백만 원짜리 그랜저를 풀할부로 선납 없이 삼십육 개월로 샀어요. 그럼 뭐 이자 포함해서 어, 월 구십만 원대 정도가 나오겠죠. 근데 약정 기간이 사 년이 되면 칠십만 원 초반대가 될 거고, 오 년을 하면 오십만 원 중후반대 정도가 될 거거든요. 이자 다 포함해서. 이렇게 약정 기간마다 납입 금액이 달라지니까 내가 납입할 수 있는 기준점, 개월수 설정해야겠죠. 물론 사담이기는 한데 저는 풀할부를 당연히 많이 추천드리지는 않아요. 제가 딱 한 번 풀할부로 차량을 구입했을 때 사실 뭐 이 정도는 버니까 이렇게, 어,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뭐 기름값, 보험료, 뭐 가끔 대리 부를 때도 있고, 뭐 하다못해 택시를 탈 때도 있고, 뭐 주차비 낼 때, 발렛비 낼 때, 이런 모든 부대 비용을 생각해 보니까 생각보다 <laughs> 지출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또 약정 기간이 사십팔 개월이었는데 일 년이 안 돼서 팔다 보니까 초반에 비싼 이자만 다 내느라고 원금이 거의 그대로인 거예요. 그래서 원금의 이 퍼센트 위약금까지 해서 돈을 되려 캐피탈로 주고 차를 다시 되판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대 비용들도 유지 비용으로 조금 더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으로 렌트리스인데요. 제가 제일 많이 판매해본 방식이죠. 할부와 동일하게 매월 납부할 수 있는 기준 금액이 얼마인지 있어야 하지만 할부랑은 좀 다른데, 렌트나 리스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잔존가치라는 게 있죠. 나는 차를 오래 못 타, 반납할 거니까 잔존을 정말 최대로 높게 해서 월금액을 낮출 거야. 또는 인수할 거니까 월 납입 금액보다 만기 때까지 내가 내는 총 비용이 저렴한 곳을 갈 거야. 또 약정개월 나는 일 년에 몇만을 타는지 이런 것들을 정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나면 중요한 건데요. <laughs> 자, 그럼 차 살 거야 너한테. 근데 <laughs> 서비스 뭐 해줄 건데? <laughs> 저도 많이 들었던 얘기인데 보통 나가는 딜러 삼 종, 썬팅, 블박, 하이패스. 하이패스 있는 차량이면 유리막을 해주기도 하고 피피에프를 해주기도 합니다. 뭐 도어 엣지, 도어 컵, 뭐 주유구, 뭐 트렁크 lid, 헤드라이트 해주시는 분도 봤고, 또 우산이나 뭐 키링이나 뭐 담요 같은 이런 물품 서비스 많이 챙겨주시기도 하고요. 또 탁송인데요. 탁송은 자동차가 출고되는 출하장에서 고객이 원하는 곳까지 와주는 비용이에요. 이건 근데 고객 부담이 맞거든요. 그래서 서비스로 해주는 딜러가 있다면 고마운 거고, 딜러 재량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 딜러가 지원을 해주기도 합니다. 뭐 저는 출하장 가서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, 이런 분들은 신차 패키지 내가 아는 데 가서 할 거니까 다 필요 없어. 딜러 삼 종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. 현금으로 줘. 이래서 본인이 아시는 업체 가서 직접 하시는 분도 봤어요. 제가 예전에 인터뷰에서 믿을 수 있는 차량 구매 플랫폼을 만들고 싶다, 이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어요. 그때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게 차량을 사람들이 구매할 때 제일 걱정을 많이 하는 부분이 어떤 거지? 그것만 빼고 만들면 성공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바로 영업사원, 딜러였죠. 영업사원 없는 자동차 판매 플랫폼. 왜? 차 살 때 제일 못 믿는 게 사람이거든. 영업사원이거든. 딜러거든. 영업사원 없는 금융사 직접 입점 방식의 카보자 하나면 앞서 말씀드린 모든 과정 다 필요 없겠죠. 자, 지금 <laughs> 뭐부터 하셔야 된다고요? 네, 카보자 다운로드요. 지금까지 신차 살 땐 카보자 정혜지였습니다.